그래서 음, 마지막 잠드는 날 모든 게 무용지물이다. 여기에서 모든 것 중에 대표적인 것이 바로 개인적인 깨달음, 개인적 체험, 이런 것이 전부 무용지물이다 이 말이에요. 그러면 무용지물이 안 되는 유일한 것은 무엇이냐? <laughs> 개인적 동기가 옆으로 밀쳐진 상태에서 일어난 이해와 믿음이다 이 말이죠. 그리고 이 이해와 믿음은 일상생활과 밤의 꿈생활에서 행해지고요. 쉽게 저절로 행해지고 그것이 곧 스스로의 증거가 된다 이 말이죠. 진실에 대한 스스로의 증거가 된다. 무엇이요? 일상생활과 밤의 꿈생활에서. 꿈도 하나의 생활입니다. 생명현상. 생명현상이기 때문에 생활이라고 표현할 수 있다. 그래서 이 천번 만번 다시 이야기하지만, 그리고 백구십일 페이지의 핵심 내용이지만, 이 깨달음 내지 신으로부터의 은총이라는 것은, 구원이라는 것은 전혀 개인적인 것이 아니다라는 이것을 사실 이것만 이해하고 어, 깊은 깊은 어떤 감흥이 일어난다면 이 생사 문제는 해결되는 것이지요. 왜냐하면 더 이상 안 찾을 거니까요. <laughs> 개인하고는 아무 상관이 없다 이 말이에요. 이 깨달음, 은총, 구원, 해탈은 개인하고는 아무런 상, 심지어 이 인류, 사람하고 아무 상관이 없다 이 말이에요. 사람이라는 것은 고고학에 의해서도 이 백사십억 년의 우주 역사상, 그저 한 오륙백만 년 전에 비로소 출현한 현상에 불과하죠. 근데 이것이 어떻게 수억 년, 수십억 년, 혹은 빅뱅 이전으로 따지면 영겁의 세월 동안 있는 이것과 무슨 상관이 있겠습니까? 이 단일의식과 무슨 상관이 있겠어요?
법신여래는, 법신여래는 화신으로도 보신으로도 나타날 수 있지만, 즉 화신과 보신이 없어도 법신여래는 있을 수 있지만, 화신과 보신은 법신여래가 없이는 있을 수가 없다 이 말이에요. 그래서 이, 이것이 참으로 이해가 되어야 되는데, 그렇지 않으면 허구한 날, 아, 머리로는 이해한 것 같은데 아직 모르겠습니다, 자꾸만 이런 엉터리 소리를 하니까 실컷 단일의식에 대해서 이야기해 줘도 한참 한 시간을 들은 뒤에는 또, 아, 그런데 말입니다. 그 깨닫고 나면 또 어떻게 하면 자꾸 이렇게 그런 엉터리 개인적인 깨달음, 체험, 해탈, 구원은 없다라고 얘기를 한 시간, 두 시간, 백 시간을 한, 하고 또 그것을 아, 잘 알겠습니다 하고는, 그런데 말입니다. 어떻게 하면 그러면 그 단일, <laughs> 단일의식을 이해할 수 있고 믿을 수 있습니까? 또 이러고요. 또 그러면 깨닫고 나면 뭐 모든 문제가 사, 이런 식으로 자꾸만 자꾸만 하나도 이해한 것이 아니고요. 도대체 이 이해와 믿음이라는 것을 어떻게 여기는지 자체를 알 수가 없는 이러한 일이 너무 반복되니까, 이것을 십 년, 백 년, 천 년, 만 년을 하고 있으니까 <laughs> 그래서 이 개별 면담을 한다든가 집단적으로 모임을 해서 대화하기가 무척 꺼려진다 이 말입니다. 이 면담을 하고 친교를 한다는 것은 서로가 자유와 평화 속에서 오로지 이제는 기쁨을 누리는 것이 전부인데, 처음부터 끝까지 지금 처음부터 한 이야기를 다시 전부 새로 해야 되니까 이것이 무슨 친교 모임이고 자유와 평화의 모임이고 사랑의 모임이 되겠습니까?
아, 그래도 <laughs> 비록 그럴지라도 그 또한, 그 또한 이 단일의식이 이 연출하는 거대한 연극이겠지요. 즉 진실 그 자체다. 그러나 이 선호하는, 선호하는 연극 캐릭터는 저마다 또 있을 수 있다 이 말이죠. 그러니까 모든 것이 양립 가능하다 이 말이에요. 그래서 어떻게 한들, 어떻게 한들 괜찮고 좋기는 한데 왜 이렇게 극단적인 이야기를 할 수밖에 없느냐. 이 단일 의식에 대한 믿음, 믿음과 이해라는 말을 너무 좀 가볍게 여기지 말아달라 이 말입니다. 아니, 목숨 걸고 온갖 고통과 번뇌를 겪으면서 이 길을 걸어가시는 분들이 왜, 왜 <laughs> 이 비밀번호, 즉 계좌를 열어 젖힐 수 있는 이 비밀번호, 이 만능 열쇠를 왜 가볍게 경솔하게 여기느냐 이 말이에요. 이 부분을 오늘 완벽하게 완벽하게 끝장을 내버리고 싶다. 이렇게 이런 느낌이, 이런 전달이 있어야 하겠습니다.